서산에 가면 어리굴젓 있고. 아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서산이 왔습니다. 서산에 정말 어리굴젓 너무 맛있어서요.
네.
저는 종종 사 먹습니다. 담당자님도 그러신가요?
네, 어리굴젓 축제가 또 10월에 또 있거든요. 그래서 그때 되면 많이 사가실 수 있습니다.
네.
네.
<laughs> 여러분들 힌트 너무 많이 드렸죠? 맞습니다. 여기가 서산 부스예요. 서산에 오늘 왔는데 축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 어떤 축제가 제일 유명한가요?
일단 서산을 가장 대표하는 축제가 해미읍성 축제거든요. 그래서 매년 10월에 개최가 되고 있는데 올해가 그 축성된 지 600주년이 되는 해이기 때문에 저희가 좀 멋있게 준비하고 싶습니다.
오.
네.
멋있게 준비를 하고 싶다.
네.
그러면 어떤 것들이 좀 진행이 되고 있는지 궁금해요.
아,
거기 가면 우리가 뭘 볼 수 있는 건가요?
일단 올해가 코로나 때문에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저희가 올해는 전시 위주로 좀 축제장 꾸며놓고 온라인 프로그램 같은 걸 좀 운영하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올해는 어떤 멋있는 그런 기획보다는 의미 있는 축제로서 좀 준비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 서산의 축제 많이 놀러 오시라고 한번 자랑해 주세요. 홍보.
일단 올해가 축성 600주년이고요. 또 해미 순교 성지가 국제 성지로 지정이 됐거든요. 그래서 그런 의미가 많이 담겨 있기 때문에 축제장에 꼭 오셔가지고 즐기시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서산 여러 가지 먹을 것도 많겠지만 또 의미 있는 장소도 한 번씩 걸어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죠. 자, 마지막으로 서산으로 놀러 오세요.
놀러 오세요.
크게 한번 외쳐볼까요?
네.
하나, 둘, 셋. 서산으로 놀러 오세요.
서산으로 놀러 오세요.